안녕하세요, 브로리입니다. 서자의 안식처 적패왕의 총정리 공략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타임라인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적패왕의 기본 패턴부터 알아봅시다. 1, 2, 내려치기. 이 내려치기는 방불이기 때문에 EQ로 저항합니다. 올려치기에는 막기를 해주세요. 다음엔 랜덤 패턴으로 십자 패턴과 구무학 패턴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십자 패턴은 3타 피격되며 건막으로 대응합니다. 구무학 패턴은 5번의 원장판이 나옵니다. 피격 시 그로기가 걸립니다. 계속해서 1, 2, 찌르기, 뒷검기, 회전 5타 순으로 나오는데요. 찌르기 때 횡이동으로 돌아가서 뒷검기를 빼줍니다. 5타 회전은 피격 시 넉백이므로 격검 발도 격검이나 1번 막기로 막아주세요. 5타 회전은 패턴 리딩을 해주셔야 하며 파티원 모두 숙지하고 맞지 않으셔야 합니다. 패턴 중간중간에 약 1분마다 검기보호라는 시간 패턴이 나옵니다. 통상적으로 1타 피격 후에 3타 민씨를 써주지만 여러가지 상황이 생길 수 있어 어깨치기, 회전배기로 저항해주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적패왕은 어글자가 멀리 떨어지게 되면 파열이라는 것을 날리는데요. 물약, 피흡 회복이 불가능한 디버프입니다. 메인 탱커가 맞으면 retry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처럼 뒤구르기가 습관이신 분은 F키를 빼놓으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럼 격검은 못 쓰겠지만요. 자, 다음은 수호장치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수호장치 패턴은 95%, 80%, 65%, 50%에 나오는데요. 적패왕이 수호장치를 작동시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가장 멀리 있는 사람 2명에게 똥을 던집니다. 똥 담당 2명이 3시와 9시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적패왕 주변에 구체가 6개가 생성되며 위, 아래 중 랜덤으로 흰쫄과 황쫄을 소환시킵니다. 첫 번째 쫄과 철주입니다. 흰쫄과 황쫄은 맵의 사각 꼭지점 4군데 중에서 위쪽 한 곳과 아래쪽 한 곳에서 랜덤으로 나옵니다. 쫄은 대각선으로 생기는데 위 그림처럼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담당하는 쫄의 색을 보고 움직이셔도 됩니다. 쫄은 50초 안에 잡지 않으면 전멸합니다. 쫄을 잡게 되면 철주가 생성되는데 이 철주는 쫄의 막타를 친 사람에게 따라갑니다.
철주자 외에 다른 사람들은 5%부터 딜컷을 해줍니다. 흰쫄은 원거리가 탱이 되어야 합니다. 어글자가 가까이 있을 때 바닥을 찍으며 장판이 깔리는 패턴이 계속해서 나오며 어글자가 원거리에 있을 때 망치를 5번 던집니다. 망치는 절대로 적패왕 쪽으로 깔리지 않도록 빼주셔야 합니다. 그 후 가장 가까운 사람 한 명에게 2번 튕기는 저주파를 쏘는데 저주파는 3중첩이 쌓이면 즉사합니다. 때문에 다같이 받아주어야 합니다. 황쫄은 근거리가 탱이 되어야 합니다. 황쫄은 나오자마자 랜덤으로 똥을 던지는데요. 1, 2, 3 패턴, 그리고 회전, 그 후에 16m 내에 모든 사람을 흡공하는데 뒤구르기 후에 기절로 끊어주셔야 합니다. 흡공 타이밍 때 탈출을 써서 구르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이번에는 흰쫄과 황쫄, 철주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철주자는 흰쫄과 황쫄의 피를 리딩하고 비슷하게 맞춰서 동시에 잡아야 합니다. 이유는 철주가 터지는 시간을 맞추기 위함이죠. 5% 정도가 되면 철주자 외에 딜컷을 하고 서로 쫄의 생명력을 비슷하게 맞춘 후에 동시에 잡습니다. 이때 철주자가 쫄의 마지막 공격을 해야 합니다. 철주가 생성되기 전에 철주자 이외의 모든 팀원들은 쫄 대각선 방향에 서 있지 않도록 합니다. 철주가 생성되면 철주자 2명이 구체가 가까운 쪽으로 방향을 정하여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파란 선으로 구체를 지워야 합니다. 철주자는 가장 바깥쪽의 원을 따라 이동하면 됩니다. 구체가 6개가 다 지워지면 움직이지 않고 철주 위에 카운트를 리딩해줍니다. 5, 4, 3, 2, 1을 외치면 적폐의 패턴과 타이밍에 맞춰서 얼꽃으로 파티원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얼꽃은 철주가 2개 다 터지고 난 후에 풀어야 하며 통상적으로 리딩자가 풀라고 하기 전까지는 풀지 않습니다. 만약 두 쫄 처리 타이밍이 많이 어긋나게 되면 얼꽃만으로 저항하기 힘들어지는데 이때는 개인 저항을 하셔야 합니다. 이 구체는 철주 2개를 잇는 선으로 지우지 않게 되면 적패왕의 피를 회복하게 됩니다. 파멸기는 황쫄 흰쫄이 나옴과 동시에 주변에 흰색 구체가 6개 생겨나게 됩니다. 패턴을 진행하다 보면 맵 삼각형 혹은 역삼각형 구체가 활성화가 됩니다.
10시, 12시로 정하는 팀들도 있고 7시, 6시로 정하는 팀들도 있지만 저희는 탱 쪽 방향인 10시, 12시 중에서 활성화되는 곳으로 모이기로 정하고 공략하였습니다. 파멸기를 담당하는 4명은 10시, 12시에서 활성화가 되는 구체 쪽으로 각각 12m, 9m, 6m, 3m에 서서 구체의 전류를 적패왕에게 전달해주면 됩니다. 올바르게 섰다면 전류가 적패왕에게 전달되지요. 정해진 위치로 제대로 서있지 않거나 다른 사람에게 전류가 튀기면 적패왕이 광폭화합니다. 다음으로 대결자와 철주 만개 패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35%가 되면 모든 것이 초기화됩니다. 기본 패턴도 원투부터 다시 시작하며 있던 구슬과 쫄도 사라집니다. 이때 기본 패턴이 조금 진행하다가 적패가 철주만개라고 외치면서 6개의 줄이 생깁니다. 가장 가까운 한 명에게 대결자 버프를 주며 적패왕이 대결자만을 바라보며 패턴을 진행합니다. 또한 줄에 갈리지 않는 은혜를 입지요. 대결자 이외에는 줄이 닿으면 큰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입습니다. 통칭 갈린다고 하는데요. 적패왕이 움직일 때마다 줄이 움직이니까 줄보다 줄의 그림자를 보는 게 확실합니다. 딜러 시점 먼저 알아봅시다. 딜러는 35%가 되자마자 7시, 11시에 위치하여 5m 이상 뒤로 빠집니다. 탱커가 대결자를 받은 것이 확인되면 근접하셔도 됩니다. 계속 선 그림자를 조심하면서 일반 패턴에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탱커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탱커는 35%가 되면 3시로 가서 대결자를 준비합니다. 1에서 2m로 가까이 붙고 검기를 3시 방향으로 빼며 횡이동으로 9시로 넘어갑니다. 이 영상에는 횡이동이 없어서 backstep으로 이동했네요. 기본 패턴은 똑같이 대응하면 되지만 뒷검기는 제자리에서 빼줍니다. 딜러들이 탱커의 왼쪽 오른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횡이동으로 빼줄 필요가 없습니다. 철주 만개 때는 회전과 검기보호 패턴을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철주 셋업과 풍비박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적패왕이 부활을 소환한다는 메시지와 함께 철주 만개 줄이 사라지면서 황쫄과 흰쫄이 랜덤으로 소환됩니다. 기존과는 다르게 하나의 쫄이 소환되며 때문에 어떤 쫄인지 확인 후에 담당자들이 가주시면 됩니다. 물론 철주 셋업자는 이동하면 안됩니다. 철주선이 사라지면 철주 셋업자들과 풍비박산 담당자들은 위치를 잡아줍니다. 풍비 담당 1명과 박산 담당 1명은 쫄이 없는 방향 쪽으로 멀리 빠져서 빼줍니다. 철주 담당자들은 줄이 사라지자마자 담당 철주에 서 있으면 됩니다.
적패왕이 철주 폭발을 일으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철주가 활성화가 되면 바로 넣는 것이 아니라 기다렸다가 합격기 칸이 활성화가 되면 그때 상태 이상기를 넣어주면 됩니다. 상태 이상기는 한 개만 넣어줘도 됩니다. 이후 줄이 철주의 양옆으로 이어지면서 정육각면체처럼 선이 줄었다 늘었다 합니다. 줄을 피하며 딜을 하시다가 줄이 사라지면 다시 담당하는 철주에 상태 이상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10% 이후는 거의 깼다고 보면 됩니다. 기본 패턴에서 중간중간 추가되는 패턴이 있으나 눈으로 보고 피하셔도 관계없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